그 사진을 보니까 아, 내가 맨날 지나다녔던 곳이 다른 사람에게는 새로운 자극이었고 새로운 사랑스러운 순간이었구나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로컬 디자인 프로젝트에서 내 손 안의 공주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안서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진행하고 있는 내 손 안의 공주라는 프로젝트는 여러분이 공주에서 가장 애정하는 순간을 디자인 비누에 담아보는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이거를 하게 된 취지는 한순간에 기억 속으로만 있으면 사라질 수가 있잖아요. 이걸 하나의 작품으로 구현을 해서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도전을 하는 기회였다면 실행해본 결과 앞으로 많은 가능성을 봤어요. 그래서 이걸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방에 하나의 클래스 과정으로 개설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원도심을 새로운 시각에서 다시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매일 지나다니는 거리, 골목길, 익숙한 풍경들이었는데 그 사진을 보니까 아, 내가 맨날 지나다녔던 곳이 다른 사람에게는 새로운 자극이었고 새로운 사랑스러운 순간이었구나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원도심을 조금 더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로컬 디자인 프로젝트를 5주 동안 진행을 하면서 사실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쉽사리 도전을 하지 못했었는데 새로운 것을 해도 되겠다는 가능성? 이런 거를 발견을 했고요. 앞으로의 삶에 있어서도 좀 더 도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